두가지의 가치를 동시에 가지고 살 수 없구나. 하나를 포기해야 돼요. 그러니까 불을 끄는 것을 감수해야 별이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것을 통해서 제가 마이드림이 킹덤드림으로 바뀌는, 그러니까 두가지를 양립할 수 없어요. 내 것을 버리면 하나님나라의 비전, 킹덤드림 주시는 거예요. 인본주의를 버리면 하나님 중심, 신본주의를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속사의 불을 끄면 구속사의 별이 보인다. 그렇게 이제 표현을 합니다. 그게 보여야 돼요. 빨리 내려놔야 돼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다 썩을 것들이에요. 다 알잖아요. 곧 주님 오십니다. 주님 앞에, 심판대 앞에 설 때 무슨 말 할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죠, 굉장히. 제가 비즈니스를 이제 병원을 시작하게 됐는데, 제가 이제 서울대병원의 그 암병동에 제가 있었는데, 너무 이왕 죽을 환자들을 마지막까지 독한 항암제를 쓰고 죽게 하는 의료법이 되다 보니까 말이 안 되는 치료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어느 한동대학 교수님이 이제 독일에 다녀오신 분인데 그분의 도움으로 제가 독일에 가서 통합의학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말하자면 고통 없이 암을 치료하는, 수술만 하고 나머지는 이제 면역을 높여서 회복시키는 이제 그런 방법을 통합의학을 이제 공부해가지고 이제 한국에 와서 병원을 시작하게 됐어요. 근데 너무 잘 됐어요. 왜냐하면 수많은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줬기 때문에. 저는 돈을 벌려고 하면 우리가 벌 수가 없고 돈의 노예가 됩니다. 근데 다른 사람의 고통과 아픔을 없애주려고 비즈니스를 하다 보니까, 병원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이제 지금은 이제 우리나라 한 500개 병원들이 제가 하는 치료법을 다 지금 하고 있습니다. 대학병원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암 치료율이 세계 1위예요. 어쨌든 그런 과정 속에서 저는 이 비즈니스라는 것은 다른 사람의 고통과 아픔을 덜어주는 것이다. 또 암 환자들을 치료하다 보니까 제일 고민하는 게 뭐예요? 이제 뭘 먹어야 암이 재발하지 않아요. 암에 걸려본 사람은 암의 원인의 한 50%가 먹는 거거든요. 30%가 흡연과 환경오염인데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뭘 먹어야 되는가 고민하던 사람들을 도와주려고 하다 보니까 생식을 개발했는데 그게 이제 비즈니스가 된 거죠. 그래서 어쨌든 이제 지금은 두유가 더 유명합니다. 두유가 더 유명하지만 어쨌든 이제 그런 비즈니스가 되면서 이제 성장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느끼는 게 뭐냐면 자아실현이 아니라 비즈니스가 이웃사랑을 했는데 그 열매로 고통과 아픔을 덜어주게 했는데 반드시 성공하게 되는 거예요. 젊은이들도 시시하게 돈 버는 거 원하지 않습니다. 정말 대의 명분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제 성공이 아니라 블레싱을 추구하는 그 동기가 중요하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됐고요.